<laughs> 오.
섞어서 구워, 섞어서.
네. 섞어요?
아니, 이거 드레싱을 섞어서.
아, 섞어서 면에다가 다?
다 골고루 뿌려. 샐러드에도 뿌리고.
다 뿌렸습니다.
이제 편하게 드세요.
네. 제가 골뱅이를 참 좋아하는데요. <laughs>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어떤 맛일까? 골뱅이 찍어서 다 섞였나? 근데 골뱅이 빠졌다. 일단 골뱅이 없이 먹어볼게요. 상큼해요, 상큼해. 맛있어.
제가 먹어볼게요.
네. 이번엔 좀 넉넉하니까 많이 드세요. 골뱅이가 너무 맛있다.
많다.
조심. 말할 수 있겠어? <laughs> 맛있어? 맛있어. 빨리 먹어. 어? 우리 감자. <laughs> 나도 먹고 싶어? 응?
치즈가 남은 게 있어가지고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.
더 주는 거예요?
이거 그냥 넣고 막 갈기갈기 찢어 먹으면
이 물 들어가도 되나? 슉! 오, 맛있겠다, 치즈. 치즈만 한번 먹어볼까? 아, 골뱅이랑? 음! 오, 맛있어, 치즈. 역시. 짠, 짠, 짠.
안녕.